웬만한 나라는 이길 수 있는 군사력을 가졌지만 말도 안 되게 약한 UN 평화유지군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파란 헬멧이나 베레모를 쓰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목숨을 거는 현실의 히어로 UN 평화유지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나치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합니다. 이때 훗날 평화유지군의 아버지라 불리게 될 브라이언 어커트는 영국군에 입대해 짧은 훈련기간을 거쳐 천구백사십 년 일월 십사일에 장교로 임관합니다. 해안방위군 장교로 영국 본토 항공전을 치른 어커트는 이후 공수부대에 편입되었지만 훈련 도중 입은 심각한 부상으로 병원에서 회복하는 데 몇 달을 허비하고 마는데요. 심각한 부상으로부터 돌아와 해외에서 근무하던 그는 큰 부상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작전의 계획을 돕고자 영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서 연합군의 뼈아픈 실패로 유명한 마켓가든 작전 계획을 본 어커트는 이러다가는 다 죽는다며 상관들을 말렸는데요. 하지만 상관들은 그의 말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고 마켓가든 작전은 결국 실패하고 말죠. 어쨌든 간에 상관을 설득하지 못한 자신 때문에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여긴 그는 결국 공수부대를 떠나고 맙니다. 공수부대를 떠난 그는 독일 과학자와 산업기술을 확보하는 임무를 수행했으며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에 나치 강제수용소의 참상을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하고는 평화에 대한 열망을 품게 되는데요. 그리고 어커트의 평화에 대한 열망은 그를 UN 준비위원회로 이끕니다. 그렇게 유엔의 심장인 UN 헌장을 작성할 때부터 활동한 그는 초대 사무총장의 보좌관이 되죠. 하지만 초대 사무총장은 함께 일하는 과정에서 어커트를 싫어하게 되었고 결국 그를 구석으로 내쫓아버립니다. 그렇게 내쫓긴 그에게 기회가 찾아오는데요. 바로 일 차 중동전쟁이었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이스라엘이 독립을 선언하자 이에 반발한 아랍 국가들이 일 차 중동전쟁을 일으켰는데요. 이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UN 안보리는 군사적 지원과 함께 휴전을 감시하기 위해 UN 휴전 감시단을 파견했습니다. 여기서 나온 UN 휴전 감시단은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휴전협정 위반을 막는 활동을 했는데, 이때 이대 사무총장은 구석에 빠져있던 어커트를 불러 너 나랑 일 하나만 하자 라며 자신의 주요 고문으로 삼는데요. 이대 사무총장의 마음에 든 그는 UN 헌장에 담긴 가치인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선 군대가 필요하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커트는 힘이 있어야 자유든 평화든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오십육 년 영국, 프랑스, 이스라엘이 수에즈 운하를 독점한 이집트를 응징하는 이 차 중동전쟁이 일어났는데요. 이때 이대 사무총장의 주요 고문 중 유일하게 군 경험이 있고 죽이 잘 맞는 어커트는 UN 평화유지군을 만드는 데 앞장섰습니다. UN 평화유지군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뭘까요? 바로 사람을 모으고 복장을 통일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유엔은 평화유지군이 다른 병사들과 구별되도록 파란 베레모를 착용하기를 원했지만 만드는 데 육 주나 걸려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어커트는 그냥 헬멧을 파랗게 칠합시다 라고 제안했고, 그렇게 UN 평화유지군의 별명이자 특징인 블루 헬멧이 탄생하게 되죠. 그렇게 분쟁과 관련 없는 십 개국에서 모집된 육천 명의 군인으로 이루어진 최초의 UN 평화유지군은 이 차 중동전쟁에 파견되어 평화유지 활동을 수행합니다. 이후 이 차 중동전쟁이 끝나고 천구백육십 년대가 되자 어커트는 외교관 친구의 부탁을 받게 되는데요. 당시 콩고의 유엔 대표였던 친구가 분쟁이 심해지자 외교관보다 군인이 필요할 것 같아 에스오에스를 보냈던 것이었죠. 친구의 뒤를 이어 콩고로 날아간 어커트는 유엔 대표로서 분쟁으로 파탄난 나라를 안정시키려 노력했지만 이 과정에서 납치당해 생명의 위협을 받는데요. 하지만 상남자인 그는 이런 것에 굴하지 않고 내가 죽으면 평화유지군이 보복할 거다 라며 난리를 치자 구르카로 구성된 평화유지군을 두려워했던 납치범들은 그를 풀어주게 된 일화가 있죠. 어커트는 이 경험을 토대로 더 강해졌는지 유엔 특별사무처장의 자리에 올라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평화유지군을 진두지휘했습니다. 또 군대만 굴린 것이 아니라 나미비아, 카슈미르, 레바논 등지의 평화를 가져오려 노력했고 원자력을 평화적으로 써야 한다며 목소리를 냈죠. 이런 어커트의 뜻을 이어받은 유엔 평화유지군은 보스니아, 소말리아, 동티모르 등 세계 여러 분쟁 지역에서 파견되어 평화유지 활동을 벌였는데요. 이 과정에서 육백팔십 명의 인명피해를 보기도 했지만 국제분쟁에 개입해 평화를 가져오려 노력한 점을 인정받아 천구백팔십팔 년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평화유지군이 노벨 평화상을 받은 축하받을 자리에 평화유지군의 아버지인 어커트도 빠질 수 없었죠. 어커트는 나이가 들어 몸이 불편해도 자서전을 시작으로 여러 책을 집필하며 평화에 대한 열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냉전이 끝나고 국제정세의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지만 평화는 여전히 저 멀리 있었고 유엔 평화유지군은 활동을 계속했는데요. 엘살바도르, 모잠비크에 파견된 유엔 평화유지군은 두 나라 스스로 평화를 맞이하는 방법을 제공해 어느 정도 선방하는 듯 했지만 유엔 평화유지군에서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캄보디아, 소말리아에 파견된 유엔 평화유지군은 병력도 정치적 지원도 부족한 상황 속에서 겨우겨우 버텼지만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철수했죠. 게다가 캄보디아, 소말리아의 실패에 이어 유엔 평화유지군의 흑역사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의 르완다 내전과 천구백구십오 년의 보스니아 전쟁에서 유엔 평화유지군이 지켜보는데도 벌어진 학살은 유엔 평화유지군이 평화를 유지하는 것도 못하는 돈만 먹는 곳이라는 비판 아닌 비판을 받게 되었죠. 이렇게 불안불안한 상황 속에서 어커트가 나서주면 좋겠지만 그는 이 당시 이미 노령의 나이였는데요. 유엔 평화유지군의 실패를 지켜보며 한숨을 쉬던 어커트는 이천이십일 년에 백일 세의 나이로 자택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유엔 평화유지군이 가는 곳마다 실패하는 것 같은데요. 이럴 거면 도대체 왜 굳이 만들어서 다치고 죽기나 하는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치학자의 의견에 따르면 유엔 평화유지군의 존재가 분쟁을 상당히 줄였다고 하는데요. 유엔 평화유지군이 더 많이 올수록 무고한 인명피해가 줄고 분쟁이 끝날 가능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르완다와 보스니아에서 벌어진 학살을 막지 못한 사실이 있는 유엔 평화유지군이 과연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거냐며 비판 아닌 비판이 나오는 것은 어쩔 수 없었죠. 그렇다면 대체 르완다에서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 중순 르완다 남부 도시의 UN 평화군 기지는 급한 철수 준비로 혼란스러웠고 이 와중에 후투족 군인들이 무자비한 살육을 저지르며 기지 쪽으로 진격하고 있었습니다. 기지 사령관은 부족 갈등으로 인한 대학살의 조짐이 보인다며 유엔에 하소연했지만 유엔은 아무 말이 없었는데요. 유엔의 지지 없이 고작 구십 명의 병력으로 후투족 군인들을 진정시킬 수 없는 것을 너무나 잘 아는 사령관은 중요인물 보호와 외국인 피난을 명분으로 유엔의 허가를 받아 탈출하기로 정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투치족 주민 이천 명이 몰려와 우리를 버리고 갈 거면 총으로 쏴 죽이고 가라며 절박하게 매달렸지만 UN 평화유지군은 뒤 한번 돌아보고 떠나버렸죠. 그렇게 투치족 주민 이천 명은 후투족 군인들에게 모두 가차없이 학살당합니다. 또 이천 년 시에라리온 수도에는 UN 평화유지군이 주둔해 있었지만 실제 전투가 벌어지자 곧바로 빤스런했고 주민들은 반정부 세력에게 가차없이 죽임당했죠. 여기까지만 들어도 문제가 많지만 UN 평화유지군의 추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이천십이 년 콩고에 파견된 UN 평화유지군은 반군에 대항해 동부도시를 방어하라는 유엔의 명령을 거부하고 빤스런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동부도시가 반군에 점령되어 학살이 벌어지자 반기문 전 UN 사무총장은 이건 개인적으로 굴욕적인 일이라며 크게 분노합니다. 그렇다면 좋은 취지로 만들어진 UN 평화유지군이 대체 왜 이럴까요? 이에 많은 전문가는 UN 평화유지군의 구성과 운용 등에 모순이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여기서 가장 먼저 거론되는 것은 바로 명령을 두 곳에서 받는다는 것이죠. UN 평화유지군은 다양한 국가의 군대로 구성되어 있어 체계적인 작전을 펴기 위해선 유엔의 명령에 따라야 하는데요. 하지만 UN 평화유지군 파병을 결정한 국가의 정부는 사상자가 발생하면 자국 여론이 나빠질 걸 우려해 교전 명령을 꺼리게 됩니다. 이렇듯 UN 평화유지군은 유엔과 자국 정부 두 곳에서 지휘받아 자국 정부를 최우선으로 고려할 가능성이 크죠. 게다가 UN 평화유지군은 파병 단계부터 UN 헌장에 담긴 가치보다 안보리 회원국 간의 이해관계가 우선시되어 파병이 지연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예나 지금이나 약육강식이고 힘 있는 나라가 힘없는 나라보다 멋대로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참혹한 내전에 시달리는 시리아는 UN 평화유지군의 파병이 가장 절실한 것으로 거론되지만 러시아의 강력한 반대로 파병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문제만 해결되면 UN 평화유지군은 평화유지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UN 평화유지군의 군사력은 분쟁 지역의 군사력에 비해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으로 칠만 육천칠백십이 명이 UN 평화유지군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물론 어떻게 보면 웬만한 나라보다 세고 큰 규모이지만 이들이 한 군데 모여있는 것이 아니고 많은 분쟁 지역에 흩어져 존재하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많이 장병들을 보낸 나라가 방글라데시, 네팔, 인도, 르완다, 파키스탄 순으로 인도, 파키스탄은 군사 강국이라 볼 수 있지만 나머지 나라는 군사 강국이라 보기 어렵죠. 이 때문인지 UN 평화유지군은 장갑차는 많이 갖췄지만 정작 중요한 헬기, 항공기, 무인기 등이 터무니없이 부족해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대규모 분쟁에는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평화를 지켜야 할 UN 평화유지군이 군사력 도 부족한 마당에 세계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으면 부족한 군사력조차 제대로 보여주기 어렵습니다. 초강대국인 미국이 힘 좀 보태주면 좋겠지만 미국은 모가디슈 전투에서 겪은 실패로 인해 국제분쟁에서 발을 뺐고 총 서른다섯 명이라는 옹졸한 숫자만 파견한 상태입니다. 다만 미국은 직접적으로 나서는 대신 UN 평화유지군 예산의 사분의 일이 넘는 막대한 비용을 부담하고 있어 미국이 빠지면 예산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한마디로 현재의 UN 평화유지군은 규모는 적당히 있지만 찢어져서 뭘 하기도 애매하고 그 군인들마저 돈을 벌기 위해 파병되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군인 정신이 있지도 않습니다. 취지는 좋지만 제대로 운영되지 못하는 부대란 것이죠. 모쪼록 명령을 두 곳에서 받는 문제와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고 넘어 평화창조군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분쟁이나 재난이 발생한 지역에 파견되어 평화유지 활동을 수행하는 UN 평화유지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